또란 게, 이 새끼.
<laughs>
저 새끼 처, 처음으로 봤다.
Slow car ahead.
나야 나야 영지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There's a slow car up ahead.
얘 자꾸 나 착각하는 것 같아. 무서워. 영지 나라고.
아 뭐야, 길이 여기가 아니야? 저 포인트 여기 직선, 직선이었는데?
이게 레이아웃이 옛날 레이아웃이에요. 그거는 바뀐 거고.
그치, 앞에 바뀌었어. 어, 어이구, 안 돼.
Yellow flag in sector two.
그 이니셜 D였나? 거기서도 지티알만 타는 애 아이디 지티알 붙었다 이거.
예. 그 틀딱들. 그 배 나온 아저씨.
어? 비슷하긴 하네.
그, 뭘, 아니다.
어?
응?
<laughs> 어허.
에스씨피?
본인 본인 얘기라고 막 하려다가 <laughs> 아니다라고 하는 게 더 웃기네.
다 말했어, 비비.
왜요?
무섭다. 모르는 사람들이 박을까봐.
Stay in double file.
자.
안 가요. 왜 안 가?
<laughs>
올리는데 왜 안 가?
뭐야 이 포르쉐?
미안합니다. 빵댕이가 무거워서.
Green light, give it all you can.
Car on the left. Clear on the left.
어, 페라리 가속 개 느려.
Car on the left. Clear on the left.
아, 잘못 떴어.
Car on the left. Clear on the left.
아, 죄송합니다.
아, 비키세요 아저씨.
아, 내 페이스 유지를 못하고 있어.
Car on the left.
어씨, 뭐고?
Clear on the left. Car on the left.
아, 아,
아, 아!
Clear on the left.
아, 아, 이건 이거는 이거는 incident incident.
아니, 또 안전 rating 뭐야?
어, 나 안 떨어졌어.
<laughs>
근데 엔진 rating.
아, 진짜.
아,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We have damage in the rear of the car.
꼴이 좋아.
아니. <laughs>
와, 저거 미친놈인데?
어, 저 비엠더블유 그치? 웨버?
또라이 새끼 해가지고.
엠케이야 웨버야? 나 박은 놈. 개 사이코인데?
어떠란 게, 이 새끼.
<laughs>
<laughs>
저 새끼 차, 차로 갔다가.
Slow car ahead.
아니 이건 내, 내가 왜 저거 안전 rating 왜 떨어져야 되냐?
Yellow flag, yellow flag. Be careful there.
저 그냥 제가 뒤에서 후려친 거 같아.
그게 내, 내, 그, 그거야. 내 마음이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오늘 건 진짜 내 잘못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나 보자, 한 번만. 근데 나도 잘 몰라.
어.
그 뒤 상황을 안 보긴 했어, 나도.
영지야, 빨랑빨랑 가자.
Car on the left. Clear on the left.
오, 닛산이래.
고 닛산이래 일본 애가.
<laughs>
<laughs> 겁나 웃기네. 몇 초가 남아야 된다고? 사십일 초?
사십이가 유튜브 기록.
미친. You can do it. Go 닛산.
저 뭐고?
여기 팬 생겼네?
저 이번 새끼 다 까보고 싶다, 내가.
뭐라고?
어디로 있는 거야?
응, 왜? 나요?
오케이. 기다려야겠다.
어?
십새끼.
나?
기다린다. 아니, 아니, 이 번.
그냥 갖다 꼬라박아요. 와, 씨발.
내 앞에 있는 비엠더블유 쟤야?
어, 잰 거 같아.
어, 그 맞아요. M, 엠케이 뭐,
근데 왜?
어, 왜요, 저, 그거. 방금 과장님이죠?
어,
얘 한가운데 막고 있었어요?
전, 아니, 옆에 짱 박혀 있었는데. 이 번이 언제 오노? 저 꼬라박아줘야 되는데.
무서워서 피트인 했나?
개씨.
내 앞에서 계속 달리고 있는데?
뒤에 있던 소리네.
나야 나야 영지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There's a slow car ahead.
얘 자꾸 나 착각하는 것 같아 무서워.
왜 비엠더블유를 골라가지고.
Well done, mate. The fastest lap so far.
영지 나라고.
그러지, 그럼. <laughs>
Slow car ahead.
여기서 그냥 막 달리는데? 실격시. <laughs> 내 앞에서 사라졌어.
Alright, checkered flag. Good job. You did the best you could. Now bring the car back.
리플레이 저장함?
했어요.
어?
했어요.
응, 임마, 임마임.
예, 검은색 비엠더블유?
어,
지금 그냥 정신이 없- 나가네.
아니 아니 포졸로한테 채- 채였고.
아니야, 근데 그거는 어레라기보다는 그 코너 도는 중간에 부딪힌 거라서 이번엔 약간 달랐어.
오,
아, 이거 내가 박은 게 되나?
근래.
그러네.
아 씨발.
미안합니다.
맞네.
미안합니다. 트래킹 조절을 못했습니다.
아니 맨날 왜 보자고 하는 거야 진짜로?
아니, 이번에는 코너 들어가서 박았으니까 좀 다른 줄 알았지. 근데 이
아니
아, 이건
각도는 이거 아니 근데 이거 각도는 리플레이가 잘못했다.
뭘 달라? 뭐가 달라?
이거 저렇게까지 옆으로 들이박을 각도는 아니었어.
뭔 개소리야 그게 씨발 진짜.
아, 그러니까 차가 차가 밖으로 밀리긴 했는데 저렇게 이거 어 이거 리플 각도에서 완전히 내가 그냥 박으려고 하는 것 같잖아. 그렇진 않았어.
그 와서 박았네.
어,
미안합니다.
안 갔네, 이건.
미안합니다.
아니 씨발 뭐 각도가 뭐 어쩌고 저쩌고는 왜 말하는 거야.
미, 미, 미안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엠케이가 요어디 코너에서 박았지 싶은데.
야 앞으로 리플 보잔 말 하지 말고 몰래 혼자 보고 오고 그다음에 그 <laughs>
아, 그래도 아니, 아니 분량 챙겨야지. 분량 챙겨야지. 오케이?
근데 좀 세게 쳤어. 그냥 아이 씨발 하고 박던데?
아.
<laughs> 이거 그냥 미친놈 아니야?
아, 내가 이 다음에 박았나?
얘는 줄이려는 시도조차 안 했어.
어, 근데 포르쉐가 좀 너무 느렸던 것 같아.
그런가? 그런가 봐.
오, 닛산.
치고 나갔거든요?
이제 또, 또 꼬라박히지.
여기서 그냥 걸- 개처박았음.
아, 이거는, 이거는 비엠더블유 잘못인데.
아, 그러네.
아, 이거 이 다음에 집 치고 나가잖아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박아요.
아, 그래?
또 박아?
대격변 한 번 더 박아. 차, 차 그래서 아예 돌았어.
어,
보자. 난 여기서 이거 아예.
여기서? 아,
요, 여기서 박아.
그러네. 후미를 쳤네.
얘가 좀 너무 막하긴 한다.
음.
그러니까 안 박을, 충분히 안 박을 수도 있는 건데, 그냥 나는 내 페이스대로 달릴 거야, 이런 느낌이야.
음.
호돌로 마크 투네.
그래서 욕을 안 하고 백이라. 누구면 키워.
뭐야, 이건. <laughs>
너 뭐야? 누구야?
<laughs> 누구야? 귀엽네.
뭐야?
포돌로랑 영지 배틀이나 볼까?
이 멘탈 나가가지고, 어, 핑 많이 튀는구나.
이건 잘 들어갔어.
후보님 비키, 비키라 그랬어. 비키라 그래갖고, 어, 그렇구나. 그런가 보다. 그러고.
그러니까 영지야 한마디 했는데 뭘 내가 비키라고 언제 했어요.
진짜 맞아요.
<laughs> 어이없네.
빨리 가라 그랬잖아. 그래갖고, 음, 그래,
눈치 좋네.
아니 빨리 가라 그런 게 어떻게 비키라는 거야.
가라 그래.
개어이없네.
네가 느리 나온다 이거잖아.
나는 차로 담그고 영지는 말로 담그네.
하긴. 나한테는 미안하다 하지만 영지한테는 왜 와서 박냐고 하겠지. <laughs> 자기가 박아놓고.
아니야.
어, 왜 미냐고. 이제.
그래도 그래도 어? 많이 좋아졌잖아. 사과부터 하는 거 봐. 어? 인성이 됐어. 사람 사람 됨됨이가 됐어 이제.
뭘 사과를 바로 했어? 사과를 언제 바로 했어? 내가.
내가 아니 아까 봐봐 아니다 야 이건
내가 안 했어요. 라고 했지. 내 잘못, 일단, 일단 잘못했네.
아니, 님 진짜 내가 아까 봤, 아까도 말했지만 리플레이 보고 와서 말을 하라 그랬잖아. 근데 진짜 아까도 미안하단 말 바로 안 나왔었어 진짜로.
아 진짜 아니야 했어. 했, 안 했나?
아니, 아니, 디코, 노- 디코 녹화본을 틀어보라니까.
그런가?
어, 나 먼저 미안하다 했어.
사과했어?
안 했, 아니, 처음에, 어, 이- 이거 내 아닌 것 같은데, 그것부터.
그랬나?
그리고, 미안해요. 부터 시작하고.
달려가 달리러 가자.
이건 이거는 이거는 incident incident.